안녕하세요. 벌써 둘. 네?
인수 닮지 않았어요?
똑같은데?
와, 근데
이상형 찾기요? 이게 누구예요?
아, 근데 챗GPT 이런 거 아니에요?
재혁이 아니야?
동준이 형. 상현한테 어? 동주 다 얼굴 있네 우리 팀.
아, 맞네. 이게 섞은 거네.
와, 미쳤다.
와, 센스다. 어, 당태.
채민이 형.
당태.
채민이 형.
아, 거짓말하지 마.
진짜 형이에요.
나 아니야. 나 맞네.
아, 근데 다들 이쁘시다.
어, 이쁘다. 근데 내 스타일은 없는데? 제 스타일은 와이프가 제 스타일이고.
어우.
어, 왼쪽. 야, 이건 누구야?
정수쌤?
아, 뽕쌤이네 이거. 감독님이네. 감독님이야? 감독님이야. 봐봐, 봐봐, 나 다 맞히잖아.
아, 여기가 이쁘네. 상은이 형.
아, 상은이네.
고민했어. 나 이거랑 이거 고민했어.
얘 누구지?
와.
역시 너 여자 보는 눈이 있네. 야, 너도 해. 야, 여기 봐봐. 솔직히 딱 이렇게 봐봐. 너 스타일 누가 있어? 얘는 어때? 이 여자 괜찮지 않아?
<laughs> 괜찮네.
<laughs> 뭐야, 웃으면
뭐야?
저 한 번만 해주세요.
뭐야? 연예인이야? 아, 인수네. 야, 이거 사기다.
이거 이게 탈로 아니에요? 이게 인수형이다.
어, 얘 재혁이다.
네.
털 많게 생겼어.
이게 인수형.
이게 아니야, 설마?
태희 형, 태희 형.
어, 너네.
이거 누군지 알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신중히 하고 있어? 탈로네, 탈로. 아니, 감독님 사기잖아. 아, 감독님 내 스타일이네. 아쉽다, 남자로 태어나셔서.
야, 1분 안에 찍어야 되는데.
1분이요?
어. 생각 많이 해.
민초 닮았네.
아, 뭐야?
해야 돼, 너.
우리를 바꾼 거야. 재혁이 형. 누구야?
너무 잘해.
재혁, 재혁.
얘 누구야? 재혁이요?
아, 돼요? 네, 보세요. 어, 나네? 나 진짜 나네.
진짜 나야. 어, 내가 뭘로 찍었어?
나구나.
아, 진짜.
아, 이게 진화 아니야?
이게 진화.
진짜 너 누나 아니야?
우리 친척 누나랑 이렇게 생겼거든.
아, 이게 진짜
똑같이 생겼어.
형이 제일 이쁘다.
나 이쁘냐 왜?
근데 야, 봐도 돼요? 야.
재민이 형이다, 재민이.
야, 매력적으로 생기지 않았냐?
아니, 저 동네 친구.
아, 너 이거 너네.
순호야, 순호.
순호네.
어? 뭐라고요? 뭐라고요?
김재민. 보고 웃기다.
잠깐만. 창기라고?
해명해주세요.
말이 안 되잖아.
나가면 안 돼요. 나가면 안 돼요.
잠깐만. 이게 창기라고?
아니야.
창기 형이 형이잖아.
야, 구멍 야 여기 좀 뚫어줘봐.
저도 제 딸 낳으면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흡족해요?
네.
그 창기 형이야?
야, 근데 이건 진짜. 이거는? 진호네. 아야, 나 예쁘지 않아?
야, 재혁이 나야? 나야?
재혁이. 아, 재혁이. 태희야? 어, 인수네. 어, 재민이 형.
아, 이거
창우. 잠깐만. 야, 이거 윤성이네.
오, 어떻게 알았어요? 맞지?
와, 창우. 아, 제일 예쁘다.
이거 아니 이거 이게 병욱이다.
잠깐만, 이거 채민이 형. 채민이 형인가? 재우. 채민이 형 맞아? 우와.
아니
야, 이거 누구야? 태희 누구야? 누구야? 우와, 우와. 우와. 와, 이거 진호네.
와, 진호. 이거 동준이?
어, 동준이.
야, 이거 누구게? 내가 맞힌 사람 뭐야? 다 해준다.
정답. 태준이.
아, 여기가 태준이라고. 아, 진짜 적당히 해.
나 팔만 봤어. 팔만 봤어. 근데 진짜 괜찮지 않아요?
와, 이거 설마 창기야?
최악.
매력 있다고요?
아니, 재호야.
아, 되게 진한 색인 사람 좋아하는구나, 태희가.
아, 채민이 형 뭐?
뭐요?
어, 귀여워.
어?
누구? 귀여워.
말이 안 돼요. 현이 형이랑.
아, 진짜 말이 안 돼. 아, 난 제일 말이 안 되는 사람 솔직히 안창기야. 창기. 말이 되냐? 얘가 어떻게 안창기야?
아, 진짜 누군가 있어.
야, 볼펜 좀 가져와.
자세히 봐보세요.
아. 감독님 맞다.
제일 인기가 많았어요.
그러니까요. 제일 나은데? 상위라고? 에이, 너무 예쁜데? 근데 상은이라고 생각하니까 붙이기 좀 쉽고. 재혁이 너무 느끼하다. 그러면 아, 동준이 어떡해. 더 고생하고 있는 우리 태준쌤한테 한 표 제가 가겠습니다.
1등 소감. 1등 소감. 선수단의 최고의 이상형을 뽑히셨는데 소감 한마디.
그냥 뭐 뽑힐 사람 뽑혔다.
두근두근 이상형 뽑기. 짜잔.
일반인들이에요.
자세히 봐보세요. 짜잔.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아, 이거 우리 형들이야? 형들. 아, 이거 상은이 형이다. 이거 너 아니야? 이게 나라고?
이거 병이 아니에요?
아니?
감독님.
감독님 이거?
<laughs> 네, 감독님.
<laughs> 감독님.
감독님.
살짝 눈이 살짝 좀.
아, 여기 있네.
예쁘죠? 두 표 받았어요, 두 표.
오, 예쁘다.
전 여기 상한이 형. 상한이.
아, 완전
역시 남자든 여자든 생기고 봐야 돼.
그러니까.
이거 세민이 형 아니야?
세민이 여자로 태어났으면 더 나을 뻔.
이탈로도 있는데.
이탈로.
맞아요.